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전남 화순군 동면 대포리 대암마을에 있는 이축 전원주택, 지금 보고 계시는 전원주택 대지가 325평 그러한 고막산 자락에 아담하게 있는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쪽에는 텃밭과 지금 보시는 정자, 태양광, 비닐하우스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부모님을 모신 분들은 최적의 위치가 되겠고, 바로 동면 농공단지 부근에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상세한 내용을 보실 분들은 아래 물건번호를 클릭하시면 전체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보시는 환경이 내부의 그러한 환경이 되겠습니다. 1층에 방 하나, 거실, 주방이 있고 2층에 방 하나가 있는 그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